자, 이렇게 코우브에서 택배가 왔습니다. 옆에도 코우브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팜플렛이 들어있었고요. 여기는 설명이 써있습니다. 아주 깔끔해요. 자, 이렇게 제품을 꺼내보았는데 너무 모던하지 않나요? 리얼 실버라는 컬러예요. 먼저 열어보면 이렇게 까만 플라스틱이 있는데 이건 햇빛이나 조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걸 제거해보면 바로 투명 플라스틱이 있고 이것 또한 제거를 하면 그때서야 이제 네일 스트립을 만져볼 수 있습니다. 네일 스트립 밑에 종이는 설명서가 적혀있는 종이이고요. 이걸 들어보면 이렇게 패드와 네일 버퍼 그리고 우드 스틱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비포잇 블러썸 제품인데요. 포장은 앞과 동일하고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다음은 젤 램프입니다. 이렇게 접어서 사용할 수 있고 끈도 같이 들어있어서 너무 좋아요. 다음은 탑코트입니다. 테라조 탑코트인데 어, 이런 제품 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젤 램프도 필요 없다네요. 자, 이렇게 전체적인 제품을 보았고 진짜 한번 해보러 가볼까요? 자, 먼저 네일을 하기 전에 이 리얼 실버를 할지 뭐를 할지 이렇게 손톱에 대보아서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보니까 딱 제 거예요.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로 결정! 이 상자 앞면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정보들이 있고 디자인도 간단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젤 램프는 작지만 아주 강합니다. 드디어 기대하던 테라조 탑코트, 이거를 꼭 발라볼 거예요. 이건 설명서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제 손톱. 먼저 여기 동봉된 네일 버퍼로 깔끔하게 모두 정리를 해주고 이 촉촉한 패드로 정리된 손톱을 한 번씩 닦아줍니다. 유분을 제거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보호필름으로 덮여 있어요. 이거는 젤 네일이 마르지 않게 해주는 거래요. 이 덮인 보호필름을 제거해주고 원하는 네일을 떼서 손톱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붙여준 걸 도구를 이용하여 아주 꼼꼼하게 밀착시킵니다. 그리고 이 분 굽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저는 구우면서 다음 걸 골랐고요. 한번 얼마나 단단한지도 체크해 보았습니다. 이걸로 두드려도 아주 단단하죠? 한 번 더 굽고 남은 부분은 잘라내고 갈고 닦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심심한 것 같아서 탑코트를 위에 발라주었습니다. 탑코트는 경화하지 않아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발라주고 말려주시면 됩니다. 어떤가요? 요즘 유행하는 테라조 네일이 완전 빠르게 완성됐죠? 손톱 크기에 맞는지 대어보고 보호필름을 제거한 후 손톱에 부착하여 주시면 끝입니다. 꼼꼼히 밀어주세요. 이번에 남은 부분은 버퍼로 밀어봤어요. 버퍼로 밀어도 깔끔하게 잘 정리됩니다. 구워주고 있고요. 한 가지 팁은 저는 버퍼보다는 나중에 손톱깎이로 깎아내는 게 더욱더 편했습니다. 나머지 손가락을 구우면서 계속 디자인을 골라서 붙여주었습니다. 손톱도 예뻐지고 시간도 절약되고 너무 이거 일석이조 아닌가요? 셀프 네일은 두 시간이나 걸리는데 코우브 네일은 한 손가락에 이 분씩 십 분이면은 완성이 되니까 정말 편하죠? 평소에 셀프 네일을 즐겨 하시는 분들에게 이 코우브 젤네일 추천합니다. 손재주가 없어서 셀프네일 도전 못하신 분들에게도 이 코우브 네일을 추천합니다. 정말 간단하고요. 정말 쉽습니다. 심심해 보이는 부분에는 탑코트를 발라주었어요. 붙이고 굽고 자르고 정리하면은 끝입니다. 얼마나 깔끔한가요? 예쁘죠? 이렇게 정말 빠른 시간에 예쁘고 완벽하게 네일을 완성하였습니다. 집안일을 해도 까지지 않는 손톱. 팁이 많이 남아서 발톱에도 붙여보았거든요. 어떤가요? 너무 잘 맞죠? 이렇게 발에도 붙이고 양손에도 붙였는데 팁이 많이 남았습니다. 왼손 그리고 오른손. 이렇게 지금 스무 개나 붙였는데도 이렇게나 많이 남았다고요. 손톱이랑 발톱 일석이조.